안녕하세요. 언제나 사업주님들의 성공과 함께 성장하는 화성부동산 중개, 빈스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현재 토지로 공장 준공 후 매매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산업관리구역에 자리 잡고 있으며 용수는 상수도 출입구 기준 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덕우리에 위치해 팔탄전자협동화단지와 월문테크노 단지를 품고 있으며 주변으로 다양한 산업단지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방도와 국도가 지나가 다양한 지역으로의 진출이 수월한 매력이 있는 곳으로 사업주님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는 지역입니다. 해당 토지는 부지 면적 도로 103평을 포함해서 총 1103평으로 넓은 부지입니다. 공장 건축은 건물 300평의 처마 기준 8m, 전력 10kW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브라켓 또한 설치할 예정입니다. 일단 지금은 토지만 있는 상태로 앞서 말씀드린 건축 내용은 향후 준공 예정입니다. 발안IC에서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고속도로 진출이 수월하며 향남 신도시와도 10분 이내 거리에 있어 출퇴근도 수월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인력 수급에도 유리한 이점이 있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당 매물은 공장 건축 조건부 매매입니다. 매매 가격은 38억 6,050만 원으로 건축 면적, 옵션 등은 조정이 가능하고 개발 부담금 매수자 부담입니다. 자세한 매매 조건은 별도 상담이 필요하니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빈스 부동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